아, 오십 개인 줄 알았는데 <laughs> 사십 개 했어. 이제 개수 제한 없습니다.
시.
우와. 어.
하나, 둘, 아홉, 육십.
이제 슬슬 강도를 계속 올려야 돼요. 그래서 말이 좀 조금씩 많이 줄어들 거예요. 늘 똑같은 하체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보시고 저보다 강도를 세게 하시면 됩니다. 더 세게 하신 분들 뭐 넘치겠지만 우리 오늘 최창기 팀장하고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하나, 둘, 셋, 아홉, 열, 아홉, 열,
아, 엄마. 이렇게. 어. 아, 오십 개인 줄 알았는데 <laughs> 사십 개 했어. 이제 개수 제한 없습니다. 딱 지치기 전까지 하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은 중량보다 대사 스트레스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조인트, 일곱, 여덟, 아홉, 막. 오케이. 우와. 우와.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아, 온다.
스무 개였죠.
서른.
서른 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직근을 먼저 잡고 시작하고 직근으로 잡고 찢는 거예요. 그게 메인이고, 무릎만 피지 마시고 골반 같이 밀어서 무릎과 고관절 같이 쓰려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아시죠? 그래야 여기 하단 부분보다 상단 쪽이 더 많이 펌핑이 일어나요. 근데 이제 무게가 올라갈수록 그 집중이 어려워. 그러면 이제 가동 범위를 좀 죽여도 돼요. 대신 수축은 항상 계속 가져가려고 하셔야 돼요. 제 스타일은 그렇습니다.
스물.
아, 마지막.
으, 아, 매번 똑같은 운동인 것 같은데 매번 새로운 느낌의 자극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맨, 맨날 똑같아 진짜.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열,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음, 음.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아, 왜 이렇게 무겁냐, 씨. 아, 아직 체중이 일 킬로그램도 안 빠졌어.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횟수를 많이 할 때도 있고 아니면 횟수를 적게 하고 좀 중량을 올릴 때도 있는데 그게 약간 시기마다 조금씩 훈련하는 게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보통 다이어트 시작되면은 반복수를 좀 많이 챙겨가면서 좀 다이어트가 잘 될 수 있게끔 하자고 할 때 어, 약속을 일부러 만들어서 피한 적은 몇 번 있어요.
여기, 여기 의자에 앉아. 여기 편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미 익스, 익스텐션에서 마비됐어. 아, 또 마라톤 해야 되는데 주말에 큰일 났네. <laughs> 유산소 한다 생각하고 살 뺀다 생각하고 기록은 절대 안 되고 러너들한테는 절대 안 돼요. 기록은 그냥 내려두고 한번 즐기다 오겠습니다. 아니, 그런 거를 물어보면 또 안 된다고. 자꾸 왜 이렇게 승부욕을 해. 막 한 시간 넘길 거예요. 알죠? 한 시간 넘길 거야. 편집할 때 위에 막 초 이렇게 걸어두고 하지 마요. 아무리 내가 막 뛰어도 안 돼. 그리고 그러고 한 며칠 입원한다고 그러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 근데 좋다. 아, 이래야 하루가 뿌듯하고 알차죠. 그리고 내가 이걸 못 이겨내면 얘 나 앞으로 펼쳐질 미래 하나, 누군가는 하나 더 하고 있을 테고, 글쎄 누군가 한 세트 더 할 텐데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Competition. Leg press 가볼까?
예. 두 장, 세 장, 어떻게.
두 장.
예.
오늘은 고반복이니까 우리 고반복씩 고시 집안의 고반복. <laughs> 저랑 좀 알고 지낸 지 오래됐어요. 한 십 년 됐나? 고시 집안에 고집이 세더라고. 자, 내 다리가 몇 개까지 허락하는지 한번 보죠.
아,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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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더.
야, 뭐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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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전면 타겟 할 때는 발목이 피곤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일곱, 여덟, 아홉, 이,
우와.
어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
어,
할 수 있는 게 오십 개라고 한 것 같은데.
어우, 씨.
어, 대표님 비밀 스킬 하나 있어요. 자신도 속이는 세트, 세트법. 쉬는 척하다 다시 들어가고, 쉬는 척하다 다시 들어가는 게.
아, 아, 이름 뭐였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덟, 아홉, 서른, 넷, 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아, 와,
나이스. 후후. 시즌 준비할 때 초반과 끝이 제일 어려워요. 힘들어. 육체적으로. 초반에는 이제 적응해야 되고 강도 올려야 되고, 끝에는 뭐 먹지도 않는데 땡기고 밀어야 돼서 힘들고, 중간에는 이제 적응되니까 이제 막 쫙쫙쫙 이게 반복된 바이오 리듬에 맞춰서 몸 만드는 맛에 이제 잘 되죠. 이게 완전 초반이니까 죽겠습니다. 근육은 고통스러운데 관절은 안전하지. 고중량보다는. 단점은 이게 좀 오버하면 몸살 나. 횡문근에 가까워지죠. 그래서 얘가 얘를 지배하면 안 되고 얘랑 얘랑 타협해야 돼. 이 새끼가 혼자 할 수 있어, 해, 닥쳐, 해 그러잖아. 그러면 이제 얘가 반항해서 마탱이 가서 바로 링거 꽂는 거야. 우리 몸은 거짓말을 안 해요. 레그 프레스가 조금 속도가 빠른 편이잖아요. 무게 날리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발바닥이 가벼워지는 순간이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영 점 몇 초 잠깐 중력에 의해서 날리, 날아가는 게 있단 말이야. 그게, 어, 그걸 최대한 줄여야 돼. 그래서 내가 계속 대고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이 발바닥이 어디냐에 또 따라 다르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계속 가지고 있어. 계속. 자, 핵 스쿼트.
아홉, 열.
하나, 둘,
네. 도관이 튕겨 나갈 정도로. 다섯, 후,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앞쪽으로. 어, 피디님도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 보고 있으면 어때요, 기분이? 아, 씨, 나도 같이 껴서 한 세트 하고 싶다, 막 이런 기분 들어요? <laughs> 같이 해봅시다. 카메라 거치하고 공짜 피티.
다섯, 여섯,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
할 수 있어? 다섯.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잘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가볍게 또 나중에 이 차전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계속해서 이제 운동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뭐 지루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스킵 하시겠지만 운동하시는 분들은 뭐 켜놓고 같이 이제 서로 뭔가 파트너 한다는 느낌으로 동기부여 받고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